진짜 약한 캐릭터야.
잠깐만, 잠깐만. 야, 사이퍼즈 오피셜이 아니라 기천이 뇌피셜?
진짜 하자가 있는 캐릭터야. 귀천인데, 귀천.
아, 그건 뭐.
내가 좀,
딱히 그건 뭐
사이퍼즈 오피셜로도 스테샤는 상향 목록에 안 들어간다.
어, 절대 안 돼.
딱히 뭐 중요한 게 아니네. 그럼 안 맞출래.
상향? 빅터급의 하자가 있는 애야 한다고.
없어. <laughs>
아, 이거 몽슈가 다 하는 판이다, 이거.
웬만하면 다 조건부 사기캐야.
그치, 어지간하면 진짜 이렇게 굳이 엄청 상향해줄 필요 없다 이거긴 한데 그 중에서도 하자가 있기 때문에 상향 그걸 적은 거예요.
그냥, 있을 거야.
와, 도망가!
근데 그 간담회 할 때 무조건 3개 이상 써야 돼가지고 딱 세.
윌라드는 최근에 상향을 먹었어. 그래서 아닐 거야. 원래는 윌라드가 들어갔을 텐데,
오, 예리해.
최근에 먹었어. 그래서 윌라드는 아니야.
오,
그게 정말, 정말 큰 상향을 했기 때문에 아닐 거고,
와, 이게 잡기가 되네.
오, 예리해, 예리해. <laughs> 역시.
어, 아니야. 윌라드는 아니야.
와, 저 두 개 진짜 막탄데.
아, 살짝, 살짝 멜빈?
기다이.
멜빈?
아니, 메비는 사이케야.
멜빈도 조건부 사기캐라서 안 돼.
멜빈 살짝 뭔가 그럴까 싶었는데.
설마 미셸은 아니겠지?
좀 수동적이긴 한데 아니야. 그리고 미셸은 아직도 대회 나오는 1tier 캐릭이다.
맞다.
미셸도 개인 솔랭에서 쓰기 어려운 캐릭이지. teamfight 가면 개사기.
쉘도 팀파이트 캐릭이라서 안 돼. 더 상향시키면 안 되겠다 이거.
행들 뒤에 있다.
의외로 답은 가까이 있었어 여기. 두 번째 답은 가까이 있었다.
설마. 아닐 거야.
아, 상향해야 될 게 알았다. 아, 기천이 또, 아, 이런 것도 돌려서 말.
어,
루드빅 상향해야 되잖아.
<laughs>
이 새끼 내일 내 빼고 해. <laughs> 저 새끼 내 빼고 말하네.
저 새끼는 일단 내 문제 있는 거 확실하다.
<laughs> 아, 근데 이거 딜각이 안 나온대요, 제가.
아, 슈발람이 돌았나?
맞았다. 와, 저 드니스가 안 죽어?
오.
드니스 방인가?
솔직히 말해 상향 목록에 세 개인데 한 개가 나도 안 나 찾고 있거든. <laughs> 내가 뭘 골랐는지 기억이 안 나.
조지나?
뭐였지?
아,
아, 대저임? 아까 말한?
뒤질 뻔했네.
아, 배전 아닌 것 같은데?
티샤는 곧 가겠는데?
아, 이거 드니스 방이다. 하는 중.
이거 드니스 히 안 아파요, 저거.
드니스를 방으로 쓰네? 신기하다.
아, 나 저 드니스 방세 뜯어놔야 돼. 존나 단단하다니까. 잠깐만.
끝났니?
언제 하고.
원슈? 아니, 이거 원슈잖아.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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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어,
드니스 레알 방이네.
아, 생각났다. 어, 세 개.
와, 밑에.
아, 이게 안 맞네.
와, 이게 맞다!
이게 맞네.
야.
유기, 아까 말대로 힌트는 그거다. 하나는 좋은 쪽으로 네 가까이 있고 하나는 나쁜 쪽으로 우리 가까이 있다.
미아냐 설마?
네, 미안, 사기야.
나, 유감이지만 정답이다.
미아 솔직히 못 써,
미아다.
<laughs> 무조건이야 미아.
어? 미아가 왜? 미아는 사기인데?
미아는 후반딜 올려야 돼.
미아 지금 메타에서 딜이 너무 많이 부족함.
무야딜 후반딜을 올리든 뭘 하든 올려야 돼.
못 써서 그렇지 잘 쓰면 사기인데?
그러니까 세계수 많은 상향 필요 없고 세계수 기본 치명타 스탯 조금만 상향시켜주면 난 쓸 수 있다 생각.
잠깐만, 저거 나 못 살리겠는데? 죄송해요.
야, 갔다.
미아는 이펙트를 절대 못 끼는데 그렇다고 이펙트 안 끼면 치명이 너무 안 떠서 항상 딜이 부족함.
어?
니도 쓰면서 느낀다. 이 궁극기 딜이냐고.
근데, 나는, 사랑해달라는, 모르겠는데. 난 최근 미아
야,
전체적으로는 상향 먹을 필요가 없긴 한데 굳이 해주려면 치명타 스탯 좀 릴라드처럼 올려줄 필요 있다 생각함.
아, 미아 상향해줄 시간에 미아 상향해야지.
애매하다 이거. 오오오오.
미아 승률이 100%라서 모르겠다. 10등 0텐데, 나.
쉣! 조졌다 이거.
나도 우리 쩡 누나랑 게임하고 싶지만 5인팟이겠지?
와!
근데 네 말대로 미아가 전체적인 면에선 하자가 없는 캐릭이기
That's right, that's right.
어.
때문에 굳이 상향할 필요 없는 게 억지로 골라서 미아임.
아니,
억지로 골라서 미아지. 어.
어,
나는
그렇게까지 하면 인정해. 나머지 하나가 뭐냐, 이건데.
억지로 고른 거임.
아, 멀다, 멀어.
나머지 하나는 뭔지 모르겠어.
미아가 좋은 쪽으로 가까이 있는 거고 이제 나머지 하나가 나쁜 쪽으로 가까이 있는 캐릭.
오, 쩡 누나 뒤도는 실력이 아주 좋은데 못 닦고.
까비?
나쁜 쪽은 뭐가 있을까?
아주 가깝다. 오늘 요이랑 했을 때도 많이 만났다.
어?
토마스는 아니지?
아, 근데 확실히
너 마티 골라냐 설마?
아니?
딜이 부족해서 그렇지.
마틴은 상향 왜 안 와?
후반 딜이 부족해서 그렇지.
오늘 만난 게
토마스인가?
좋은 캐긴 해.
뭐가 있...
토마스? 토마스는 없는 딜만큼 압도적인 홀딩이 있기 때문에 아니야. 절대 아니야.
아, 최근에 좀 네가 좀 찡찡대는 걸 느꼈기 때문에 토마스인가 했는데 아니면
아우.
내가 토마스를 찡찡댔다고? <laughs>
라이언.
아니?
아니,
사-
라이언은 애매해.
대단하네?
정답은 웨슬리다.
너 이 새끼.
지랄,
아, 설마 했다, 진짜.
<laughs> 너 이 새끼 그냥 사심으로 골라 깨발.
지랄. 상향해야 된다는 말하고 뭐가 다르냐 그게.
<laughs>
아, 웨슬리는 리얼 평타에 은탄 달아줘야 된다니까.
아, 다 필요 없고 지뢰 터진 속도 롤백 해줘야 돼.
은찬!
아, 그건 근데 그건 괜찮을 것 같기도 해.
<laughs>
애가 애초에 서포터인데 매직이도 없어, 홀딩도 없어, 막발밖에 없는데 너무 서포터로서 역할을 못함.
그니까. 아니, 솔직히 서포터인 탈을 쓰는 딜러임.
딜러로서도 안 되고.
내가 봤을 때.
그러니까 이걸 밴댕을 좀 더 늘려줘야 돼. 지뢰 터진 속도 롤백 해야 돼. 그거 말고는 없어.
아, 솔직히 궁극기를 개편해야 된다, 그거.
솔직히
너무, 너무 그거다.
차라리 옛날처럼 그냥 거리 <laughs> 비례 그거 하면 안 되냐? <laughs>
그냥 쏴놓고 기도해야 돼.
리얼.
<laughs> 아니, 저 기도해야 된다는 말이 왜 이렇게 웃기냐?
씨발, 확정적으로 맞는 것도 아니야. 응, 잡무 이질하고.
뭐 어디 갔어? 잡았으면 됐지.
우리 뭐,
뭔가 지속 딜링 가능한 궁으로 바꿔줘야 된다. 한방딜이 아니고.
아, 그거 어떤? 야, 그러면 갱플 궁극기 같은 느낌 어때?
이미 있잖아, 멜빈.
또 까마귀도 비슷하고 뭔가 비슷한 것 좀 많다.
더 이상 지역 장악궁은 나오면 안 된다.
어.
맞다.
지역 장악궁은 너무 많다 이거.
그래서 정 누나 오늘 왜 이렇게 오랜만인데?
오늘 근우가 불러가지고.
어,
때가 맞아서 왔어.
그렇구나.
아,
아니면은 웨슬리 궁극기 그거 어때? 그 역언어
내가 보고 싶은 게 아니고 꾸누짱이 보고 싶은 거였구나.
궁극기 뭐지?
Time to die.
아 그래, come on 하면서 막 딱 던지면 또 뚜루룩 막 사람 나와가지고 막 쏘는 거 있잖아. 약간 그런 거.
아,
뭐 커맨더 아니야?
그러니까 지원군을 약간
블랙로즈.
블랙로즈.
6명 부르는 거야.
씨발. 아니 그럼 트루퍼 싸움 너무 좋을 것 같은데.
그거 던파의 커맨더잖아. <laughs>
전지 끼고 씨발 하트 아니야? 오반데.
던파 커맨더 애들 소환해가지고 쓰는 거 아니냐?
루드빅 궁극기도 바꾸자 씨발. 그 약간 스펙트럼 약간 그런 컨셉인데 그런 루드빅 한 2명 더 소환해가지고 계속 같이 싸우는 거지.
그거는 스펙트럼의 문제가 아니지 않을까? <laughs>
혹시 마약하셨어요?
<laughs>
이거 공지니까 때려놔야겠다.
그냥 먹자.
살아도 있는데.
그래, 솔직히 다른 캐릭터는 상향할 필요가 없음. 아, 좀 조정해줄 필요는 있는데 엄청 큰 상향할 캐릭터는 없다고 생각한다.
다 먹었어요.
와, 유닥 너무 이쁜데?
와, 뭔데?
이 정도면 한타 이겼잖아.
끝났다, 게임.
너무 스무스한데? 뭐지?
게임이 끝나버렸는데.
내가 그냥 리사 엘리 데려올 시점부터 게임 끝났잖아.
뭔가 앞에서 경류였나?
예, 이경류.
예전은 상향보다는 약간 그 구조적인 버그를 고쳐줘야 되는데.
아니 그냥
그냥 벨저는 그것만 있으면 돼. 이도류를 사랑하는 마음만 있으면 돼.
헛소리 하지 말고. <laughs> 아무튼
하지 말고 일단 버그 개편이 시급하다 걔는.
아,
일단 경류 흐르는 거 돌려줘야 된다.
당신도
경류배기밖에 없는 애인데 경류배기가 쓰레기야.
아 근데 이제 경류 360도 돌려주는 게 그렇게나 게임에 지장이 있을까 생각해.
아, 또 온다 이거.
야, 레나 빠졌는데?
지하를 잠깐만.
솔직히 그것도 돌려줄 만하다.
그
그럼 나도 빼야 되겠는데 이거.
아, 야, 근우야.
<laughs>
<laughs> 왜 나만 들어갔어?
이상한데? 근우야, 이거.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아니 살리고 싶었는데 팀원들이 다 빠지더라고. 나도 빠져야 돼 그럼. <laughs>
아 뭐야?
몰랐어.
아 안 빠졌어요. 아 죄송 글적. 아, 빠진 줄. <laughs>
아유, 다들 뭐 모르는데 끄누니 지금 방송국 잡으려고 그러는 거잖아. 유튜브
아,
아하.
박제달라고. 이기는 판이라 유튜브 박제되는데 정투브의 부흥을 위해서.
정튜브 부흥을.
백인데? 오! 오른쪽 바로 잭.
아, 벌써부터 유튜브 각 뽑으려고.
그리고 나중에 본인이 유튜버가 됐을 때 정 누나의 등에 빨대를
오늘도 혼자 잠을 못할 것 같은데.
아.
촥 하고 꼽으려는 그런 속셈이지. 우린 다 알고 있다고.
이거 뭐냐? 그러네.
와!
아, 오.
좆됐는데?
안 죽는다. 잭 실수했다.
다행이다.
리사짱.
어?
오!
어?
쉣!
이걸?
좆됐는데?
이건 죽었다.
아, 두 명 나갔지 않아?
오!
뭐지?
<laughs>
클리버 매트리 어디다 꽂았음?
뭐, 뭐지?
<laughs> 읽어볼까 소리 났는데?
안녕하세요.
이걸 산다고? <laughs>
저렇게 하기도 힘들 것 같은데. 대단한데?
묶어놓은 거에 매트리를 못 맞춘다고?
예헤이.
포탑으로 한 건가?
예헤이.
조준유도 때문에 포탑으로 한 건가?
몰라. 못 봤어.
읽히고 하는 시점부터 약간 말이 안 돼.
근데 조유가 플레이한테 먼저 가는 거 아니야?
아니, 철거반 우선이긴 해.
철거반이랑 포탑 우선 아니야?
네.
타워 철거반 일단 최우선이.
어, 맞아, 맞아.
아.
그래서 트릭시 맞췄을 때도 노조유를
오.
그지, 그지,
쓰면 무조건 그렇게 가.
야?
그지.
진짜 병신 같은 메커니즘이네?
그 얘기는 귀에 딱지가 않도록 들었지. 트리시 왈츠에 관해서.
원래 순서가 있었는데 챔피언이 마지막.
챔피언이라니. 사이퍼다.
사이퍼. 그럼 레시가스 오퍼라고 해야 되나? 일일이 다 바꿔가며 불러야겠네. 개같은.
그지, 그지, 그지.
<laughs>
그래, 인도에서는 인도 카레를 먹어야 된다. 아, 이게 아닌가?
<laughs> 맞지, 맞지, 맞지.
어?
인도카레 오뚜기카레랑 맛 차이 없다더라.
근데, 먹어보니까 둘 다 맛있어.
어, 퍼킹.
먹어본 사람은 또 뭐야?
어서 와.
역시 개비.
아, 나 얼마 전에 그 친구랑 같이 인도 음식점 하는데 되게 입맛에 맞더라고.
어, 뭐야?
상당히 맛있어.
그 인도
역시
<laughs> 오.
카레 가게 가면은 진짜 손으로 먹어야 돼?
미쳤나?
손으로 쳐먹어.
<laughs>
퍼먹는 카레, 그거. 떠먹는다 해야 되나?
아,
그 있잖아, 찍어 먹는 거, 그래.
이거 먹어라.
그거, 그거 맛있는데.
헬스크림.
이거 먹어라
어, 뭐지?
금인가?
헬스크림. 그렇다면 골단.
<laughs> 아니, 씨발, 아니, 저 어금니남 발음 뭐지?
너 먹으면 어떻게 되냐?
본토 발음인데? 야,
막걸 한번 떠야겠는데?
이 새끼 너 출신 어디야?
<laughs> 너 설마.
이 새끼.
<laughs> 너 설마 호드니? <laughs>
아, 호드 절대 아니지.
뭔데 비어라 얼라이언스였나?
아, 나 얼라지.
아.
우리 두인이 그래도 구강.